이번엔 경주 불, 경주에 있는 불국사에 와봤는데요. 자, 여기 이런 저는 여기 외부만 보여주고요. 내부는 가보세요. 자, 여기 돌계단이 있고요. 자, 저기 문이 있는데 저는 저, 뭐 저긴 막혀 있네요. 자, 저기 계단도 있고요. 여긴 막혀 있는데 돌아서 가면 요렇게 도, 요렇게 돌아서 가면은 있어요. 이게 이렇게 돌아서 가면 저 안, 안도 볼 수 있는데 돌아, 저는 돌아서 가는 것은 보여주지 않겠습니다. 직접 가보세요. 자, 여기 돌계단이 있네요. 자, 여기 안에 이렇게 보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